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아그립바 임금님, 나는 하늘로부터 받은 환상을 거역하지 않고 먼저 다마스쿠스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음으로 온 유대지방 사람들에게 나아가서는 이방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고 전하였습니다. 이런 일들 때문에 유대 사람들이 성전에서 나를 붙잡아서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 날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낮은 사람에게나 높은 사람에게나 이렇게 서서 증언하고 있는데 예언자들과 모세가 장차 그렇게 되리라고 한 것밖에는 말한 것이 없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당하셔야 한다는 것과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먼저 부활하신 분이 되셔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 사람들에게 빛을 선포하시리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변호하니 베스도가 큰 소리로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구나 하고 말하였다. 그때에 바울이 대답하였다. 베스도 총독님, 나는 미치지 않았습니다. 나는 맑은 정신으로 참말을 하고 있습니다. 임금님께서는 이 일을 잘 알고 계시므로 내가 임금님께 거리낌 없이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한 구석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므로 임금님께서는 그 어느 사실 하나라도 모르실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그립바 임금님, 예언자들을 믿으십니까? 믿으시는 줄 압니다. 그러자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짧은 말로 나를 설복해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하는가? 바울이 대답하였다. 짧거나 길거나 간에 나는 임금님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이 이렇게 결박을 당한 것 외에는 꼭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빕니다. 왕과 총독과 버니게 및 그들과 함께 앉아 있는 사람들이 다 일어났다. 그들은 물러가서 서로 말하였다. 그 사람은 사형을 당하거나 갇힐 만한 일을 한 것이 하나도 없소. 그때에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에게 말하였다. 그 사람이 황제에게 상소하지 않았으면 석방될 수 있었을 것이오.
말씀을 묵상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직 주님께서 명령하신 복음 전하는 사역에만 집중하였습니다. 그는 아무런 잘못이 없었기 때문에 황제에게 상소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갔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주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것을 얼마나 집중하며 감당하고 있는지, 그것을 얼마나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것에만 집중하며 맡겨주신 것에 최선을 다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어디든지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상적인 방법과 나의 생각이 아닌 모든 기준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되도록 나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